사계절 김치에서 김치 주문했습니다. 얼음이 날씨가 그래서 이제 얼음이 하나도 안 녹았어요. 보쌈 김치 5kg랑 백김치 5kg 이렇게 주셨어요. 이제 이게 다 보쌈 김치예요. 제가 담은 거랑 사계절 김치에서 주문한 거랑 이렇게 섞었어요. 제가 담은 건 너무 맵다고 해요. 맵기도 하고 또 사계절 김치, 보쌈 김치처럼 또 맛이 없어서 이렇게 사계절 김치 같이 섞으니까 되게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섞어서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. 사계절 김치 사장님, 김치 색상 너무 이쁘고 또 맛도 괜찮고 너무 맛있어요. 다 먹으면 또 사계절 김치 또 주문하겠습니다. 연휴 잘 보내시고 추석에도 행복한 가정, 행복하게 추석 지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김치 없으면 안 되는 우리 집. 사계절 우리 김치에서 포기김치 10kg를 주문했습니다. 5kg 가격은 거의 비슷한데 10kg를 하니까 우리 여기 사계절 우리 김치가 좀 저렴하더라고요. 그래도 뭐 나름 사계절 우리 김치도 잘 먹고 있기 때문에 10kg를 주문했고요. 날이 많이 더웠는데 이렇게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는데 아이스팩 2개가 있습니다. 근데 다 녹았습니다. 사장님, 아이스팩을 조금 많이 넣어주셨으면 했는데 뭐 2개만 왔으니까 할 수 없고 제가 김치 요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우와, 맛있겠습니다. 아, 군침 도는데요. 사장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
아직 숙성은 좀 덜 된 것 같은데 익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사장님, 더운데 수고 많으십니다. 잘 먹겠습니다.